올여름 긴 장마 속에 어마어마한 비가 내리면서 전국 곳곳에 홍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번 홍수로 인해 4대강 사업에 대해 재평가해야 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4대강 사업은 정말 홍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었는지 인터넷을 뜨겁게 달군 4대강 사업 관련 논란을 쉽고 빠르게 정리해보겠습니다. 4대강 사업 이후에 본류의 홍수 피해가 없어졌다? 4대강 사업은 4대강 본류의 사업이 집중되었습니다. 본류는 큰 강줄기, 지류는 본류에 흘러드는 작은 강줄기입니다.
이전부터 홍수 피해, 가뭄 피해의 대부분은 4대강 본류가 아닌 지류와 산간지역, 도시에서 발생했습니다.
본류는 4대강 사업 이전에도 97.3% 정비가 이뤄진 상황이었고요. 때문에 환경단체와 전문가들은 본류가 아닌 지천에 대해 대책이 필요하다고 주장해왔습니다. 실제 올해 홍수도 4대강에서 발생한 피해는 많지 않았고 원래 4대강 사업 전에도 본류엔 홍수 피해가 별로 없었다는 사실. 4대강의 보가 홍수를 예방할 수 있다? 4대강 사업의 핵심 과제 중 하나는 16개의 보를 짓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보란 작은 댐입니다. 필요에 따라 물을 가둬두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죠. 4대강에 세워진 보들은 규모를 보면 사실상 대형 댐에 가깝습니다. 댐은 그 역할에 따라 여러 종류로 나뉘는데 홍수 조절을 목적으로 한 댐은 물을 저장할 큰 공간을 댐 상류에 두게 됩니다. 평상시에는 댐에 물을 비워놓았다가 비가 많이 와서 홍수가 나면 댐의 수문을 닫아서 하류에 물을 흘려보내지 않는 방식으로 하류의 홍수를 예방합니다. 이마저도 댐의 수위가 가득 찰 만큼 비가 많이 오면 수문을 열어서 방류량을 늘려야 댐이 붕괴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하류의 홍수 피해를 키우기도 합니다. 4대강에 세워진 보는 앞서 말씀드린 기능이 전혀 없고 비가 오면 오히려 수문을 활짝 열어야 합니다. 보가 강물의 흐름을 가로막고 있어서 홍수를 유발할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2019년 환경부 4대강 조사평가단 기획위원회는 보를 해체하면 홍수량의 흐름이 더 원활해져서 홍수 예방 효과가 커질 것이라고 계산한 바 있습니다. 이번 홍수로 낙동강 본류 합천 창녕보 상류 250m 지점에서 제방이 무너졌는데요. 낙동강 보 상류의 수압이 높아졌기 때문에 제방의 약한 지점이 무너졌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영산강의 죽산보와 승촌보의 상류에 위치한 지류 홍수 피해 역시 본류의 수위가 높아져서 지류의 물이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홍수 피해가 커졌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준설로 강바닥을 파서 홍수를 예방할 수 있다? 준설은 강바닥을 깊게 파는 것을 말합니다. 박근혜 정부 당시 감사 결과에 따르면 준설로 만들어진 공간은 홍수 때 늘어나는 막대한 물의 양에 비하면 효과가 매우 미미한 수준입니다. 게다가 강바닥엔 모래가 계속 쌓이기 때문에 미미한 효과라도 보이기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강바닥을 파내야만 하는데 홍수 방지를 위해서 지속적인 준설을 통해 생태계를 파괴하는 것은 매우 비상식적인 방법이겠죠. 여기까지 들으시면 한 가지 의문이 생기셨을 겁니다. 홍수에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이 4대강 사업, 도대체 이거를 왜 했을까요? 4대강 사업의 실제 목적은 한반도 대운하에서부터 계획되어 온 배 띄우기입니다. 홍수와 가뭄 둘 다 해결할 수 없는데 보를 만들고 깊은 수심을 유지한 이유, 바로 배를 띄우기 위한 구조를 만든 것이죠. 실제 2013년 진행되었던 감사원의 감사 결과 이명박 정부가 대운하를 고려해 4대강 사업을 추진하는 바람에 건설사들의 입찰 담합과 관리비용 증가, 수질관리 문제 등이 유발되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4대강 사업의 담당 부서인 국토부에서 4대강 사업으로 진행하다가 분위기가 성숙되면 대운하 안으로 추진하라 라는 내용의 비밀 문건이 발견되어 큰 파장을 낳은 바 있습니다. 4대강 사업과 홍수 예방의 효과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짧게 정리해봤는데요. 이해가 되셨나요? 지금까지 3분 똑딱이었습니다.